와, 장비가 진짜 많아.
아니, 이건 거의 뭐 탄광 채굴하는 그런 느낌이야.
오. 근데 별로 김밥이.
아, 우리 귀청소.
어, 궁금해요. 어머, 랜턴이야.
일, 이, 삼, 사.
저 장비 착용만 보면 평범한 귀청소가 아닌데.
아니야, 아니야. 평범한 게 아니야.
채굴.
어, 하나 집어들었어. 하나 집어들었어.
오, 무서운데?
소민 어때?
간지럽고 시원해. 그리고 약간 긴장돼.
저건 뭘까? 아, 이게 약간 긁어내는 거다. 초벌을 하는 거네, 저게. 바닥에 붙은 껌 떼듯이 귀에 붙은 귀지들을 기구로 다 이렇게 긁어내요.
오, 되게 모으고, 기 모으고 있어.
찾았다, 찾았다. 직원분 약간 신나신 것 같아요.
아, 이거 지금 쪽집게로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. 그치?
어, 뭔가 나온다.
어, 뭐 나왔다, 나왔다.
저 왕건이 하나, 왕건이 하나 나왔어.
어우, 이거는 오, 배우 생활하기 힘들겠는데.
파격적인 설정이 큰 화제가 되면서 많은
이거 내 귀 속 이렇게 보여주면 이거 나 책임져야 돼. 팝콘으로 입혀줘요. 어, 뭔가 나왔는데?
야.
아, 저, 내 귀에 저런 게 있었어?
이 정도면 오른쪽 귀만 갖고 살았는데.
엄청난 게 나오는 느낌인데?
아이고.
뭐가 나왔어?
야, 나왔어.
야, 어떻게 저걸 팝콘으로 비유를 하냐.
야, 저 엄청 커.
지금 하시는 분도 헛웃음을 방금.
야, 소민아.
월드컵이야.
아이고.
야, 저런 게 있었어, 귀에.
어우,
진짜 이렇게 많이 나왔어?
침 맞다.
와!
아이고.
와!
원래 소리가 들렸어요?
근데 귀가 안 들리지 않았어, 평소에. 나 평소에 잘 들렸는데 희한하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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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오, 마무리인가 봐.
끝났어?
다, 다
근데 언니 시원했어요?
어, 너무 시원해.
어, 시원해, 시원해.
너무 시원해, 너무 시원해.
진짜로? Can I, can I see the 귀지?
아, 형, 귀지 보여달래, 귀지.
Can I see the 귀지?
귀지 어, 버리려고 그러다가 버리지 말라고.
우리가 갖고 있었어.
오빠한테 있어?
어, 이거 버려달라고 그래가지고.
오빠한테 있어?
어, 이거 버려달라고 그래가지고.